엔믹스 학교 축제에서 음향사고 알고보니 연출이었어? 제이와이피 해명 멤버들은 몰랐다. 제이와이피가 엔믹스의 학교 축제 음향사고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다. 제이와이피는 신한대 축제의 음향 문제는 현장 분위기를 띄우기 위한 행사로 주최 측과 내용을 공유하고 행사를 위한 음원을 사용했다고 전했다. 이에 앞서 엔믹스는 이십칠 일 신한대 축제에 초청돼 무대에 등장했다. 하지만 다이스 무대 중 곡이 멈추는 사고가 발생했다. 이들은 무반주로 라이브 공연을 이어갔으며 엄청난 라이브 실력으로 화제를 모았다. 야후재팬 반응. 연출이었군요. 음향사고라 들었기 때문에 뭘까 하고 궁금한 반면 엔믹스의 가창력을 믿으니 보여주고 싶었겠죠. 결과적으로는 레전드급 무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만 멤버가 무대를 멈춰버릴 위험은 없었던 것일까요? 평소에도 무대를 멈추지 말라고 교육을 받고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깜짝 놀란 표정까지 포함해 안정적인 가창력과 퍼포먼스에는 감동했는데 연출이었군요. 기획사는 이런 연출을 생각할 시간이 있다면 엔믹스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다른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끼가 넘치는 그룹이 실력은 있는데 유명해지지 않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기획사에게는 그냥 한 그룹에 불과할지도 모르지만 그녀들에게는 한 번뿐인 아이돌 인생. 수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데뷔를 따낸 노력을 헛되게 하지 마라. 연출 같다 했더니 정말 그랬다. 라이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이런 연출을 하는 것보다 아예 무반주로 노래 부르지요. 이렇게 연출하면 노래 못하는 그룹에 대한 혐오감이 든다. 이번 주제는 음악이 멈췄는데도 흔들림 없이 아카펠라로 계속 노래를 불렀다는 것이었다. 이런 것이 알려지면 아무리 기획사에 설명을 해도 멤버들도 미리 알고 연출한 것이라 생각하게 된다. 대학 운영도 연출임을 끝까지 숨겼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워요. 이런 엄청 혐오스런 기획을 세우지 않아도 매번 라이브로 퍼포먼스를 하면서 음원에 가까운 노래를 부를 수 있으니 팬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야. 멤버들이 비난받을 만한 기획은 아예 하지 말아줘. 처음부터 아카펠라면 또 달랐을 거야. 다른 분들도 말씀하시는데 그냥 아카펠라로 부르면 인정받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연출이 걸리면 괜히 한국 아이돌 그룹이 만들어진 인위적임이 강조됨. 물론 멤버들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과정이 어떻든 학생이 즐길 수 있었다면 일일이 비판할 일도 없잖아. 멤버가 알든 말든 분위기를 띄울 수 있고 자신들의 실력도 보여줄 수 있었다면 그걸로 괜찮지 않을까? 이런 연출도 멤버와 학생들에 대한 서프라이즈와 호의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소품들이 너무 시끄러워요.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라이브 논쟁에서 나온 베이비몬스터의 실력이 화제가 되고 있으니까 말이야. 엔믹스는 전원 노래도 댄스도 레벨이 높은데 별로 인기를 못 얻는 것은 타겟이 애매모호한 것과 기획사의 센스가 별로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다름 아닌 기획사가 엔믹스에게 피해를 끼치지 말자. 이런 연출을 몰래 카메라처럼 하다니. 엔믹스를 위해서 더 할 수 있는 거 있잖아. 몰래카메라 같은 거네요. 일본인이라면 이런 거 익숙해서 신경 쓰지 않지만 한국인은 놀랄 거야. 마지막으로 몰래 카메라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주지 그랬어요.